작년에 걸그룹 에스파가 데뷔를 했을 때요. 멤버가 몇 명이냐 퀴즈를 내곤 했습니다. 메타버스 최초의 아이돌이라 불리는 에스파는 현실 멤버 4명, 그리고 가상 멤버 속 4명까지 합쳐서 모두 8명이라고 하네요. K-팝 콘서트가 메타버스 기술을 기반으로 열리고 또 음반, 앨범, 일련의 홍보 활동도 모두 메타버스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메타버스는 무엇이고 K 콘텐츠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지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KTV 최고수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얘기 함께 나눌 분 모십니다. 늘 함께해 주신 분이시죠. 강유정 강남대 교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스코텍 엔터테인먼트의 이승종 이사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코넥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면 딱 와닿지 않는데 그 홍대에 가장 좋은 목에 <laughs> 이 VR 게임
네, 네.
음,
체험장이 있는데 바로 이게 스코넥 엔터테인먼트가 운영하시는 공간이죠?
네, 뭐 좀 아쉽습니다만 이제 코로나로 오프라인 공간의 서비스가
네.
그러게요.
좀 주춤한 상황이긴 한데요.
네.
네.
다시 이제 좀 코로나가 풀리면서 저기 세계 각지에서 이렇게 오프라인 공간의 서비스들을 다시 좀 활발히 활성시키는 상황이긴 합니다. 국내에서는 이제 닌텐도 DS 게임으로 마법천자문이라는 게임을
네.
음, 음.
서비스해서 가장 많은 이제 그 타이틀을 판매를 했고, 2012년도 저희가 VR 컨텐츠를 직접 개발하면서 서비스해 오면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공전의 히트작이죠.
최근에는 이제 확장현실인 XR 컨텐츠 사업을 집중하면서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이 메타버스라는 개념이요, 직접 뭔가를 경험하기 전까지는 뭔가 이렇게 탁 와닿지는 않는 개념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 메타버스가 무엇인지, 그리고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개념들과는 또 어떻게 다른 것인지를 한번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메타버스도 제가 영화로 예를 들면 조금 더 쉽지 않을까 싶은데요. 스티븐 스필버그가 만들었던 레디플레이어원이라는 그런 작품이 있는데 거기서 한 소년이 자기 정체성을 느끼고 있긴 하지만 그 세계에서는 전혀 다른 외향을 지닌 캐릭터로 등장해서 실제 게임을 하고 거기서 사람을 사귀고 거기서 경쟁도 하고 거기서 싸움도 있고 여러 가지 실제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한마디로 그냥 우리가 소위 옛날에는 뭐 가상현실이라고 불렀던 혹은 대안현실이라 불렀던 그 세계가 기술적으로 가능해져서 지금은 우리 옆에 존재하게 됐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 마찬가지로 이 역시도 1992년에 스노크래시라는 소설에서 먼저 이 메타버스라는 용어도 나왔고 세계도 펼쳐졌습니다.
네.
거기서 또 똑같이 주인공이 게임의 세계에 접속해서 현실과 다른 약간 2차적인 자기 자신으로 생활하고 있는 모습이 펼쳐지고 있었는데 지금 좀 더 일반화된 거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근데 말씀하신 것 중에 이미 다양한 그 개념들이 많이 등장하고 있어요. 일단 가상현실이라는 말이 등장하고 뭐 메타버스라는 말이 등장하고, 우리 이사님이 생각하시는 메타버스의 개념, 그리고 이것을 기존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과는 어떻게 좀 관계 설정을 해서 이해하면 좋을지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메타버스라는 것이 사실 기존에 저희가 경험하고 있는 사회나 경제, 문화, 시스템의 부분에 있어서 없던 것이 새로 생겨나는 부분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음,
단지 이제 저희가 경험하는 부분에 있어서 메타버스라는 기술을 통해서 저희가 사람과 사람이 연결되는 부분에 있어서 서로 공감하거나 그리고 교류하는 데 있어서 더 기술적으로 진화하거나 진보해서 더 풍성한 경험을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근데 이제 다만 이제 메타버스라는 게 이제 다양한 산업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좀 다르게 해석이 될 수가 있어서 이제 약간 이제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저희가 생각하는 이제 메타버스라는 것은 예를 들자면 이제 원거리에 있는 이제 뭐 미국이나 한국에서 예전에는 그냥 음성 통화나 영상 통화를 했다 그러면 실제 이제 몸짓이라든가 손짓이라든가 뭐 전기 자극을 통해서 그런 느낌까지도 받을 수 있고 얼굴 표정을 충분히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통해서 그 서비스 환경이 제공되지 않을까 보는 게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메타버스라고 보여주는 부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저희가 체험했을 때 실제 생활에서 코로나 기간 메타버스를 경험했던 게 가령 메타버스 입학식.
좀, 네.
네.
아, <laughs> 그렇죠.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학교라는 공간은 실제 있지만 물리적으로 입학식을 거행하거나 혹은 출석이 힘들 때 일테면 나의 아바타도 들어가 있는 1대1 공간처럼 저희한테 지금 메타버스 그렇게 지금 실용 단계인 듯해요.
음,
그래서 저희한테 체감적으로 VR 이런 거 하면 우리 한참 유행했던 게임이 고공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고공 속에 놓여있는 널빤지 하나를 걷는 듯한 느낌. 그러니까 실제가 아닌데도 실제처럼 느끼는 게 우리가 보통 게임 현실에서 뭐 VR 같은 걸 봤다면 아직 저희한테 다가오는 메타버스는 현실과 1대1 관계를 좀 더 아직은 맞춰가고 있는 단계가 아닌가.
음,
뭐 제페토도 보면 실제 한강변하고 비슷한 공간이 있어서 그곳에 뭐 일테면 편의점이 있는다던가 해서 아마 지금 수준은 아직은 레디플레이어 원처럼 없는 현실을 대단히 많이 만들어서 거기에서 하나의 소사이어티, 세계가 만들어진다기보다 아직은 1대1의 관계를 좀 보완적으로 만들어 놓는 관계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
네. 음. 저도 그런 글을 읽은 적이 있거든요. 이게 메타버스를 가상현실이라고 부르는 게 왜 적당하지 않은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게 단순히 현실을 가상으로 구현해 놓은 것이 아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새로운 확장된 하나의 세계? 네, 그러니까 여기 안에 지금은 이제 그렇게 아직까지는 진화가 돼 있진 않지만 공간적이고 시간적인 거기서의 완전히 또 하나의 정말 우주죠. 우주가 구현이 돼서 여기서 우리의 대체적인 어떤 자아가 그 안에서도 완벽하게 하나의 삶의 사이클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런 정도로까지 확장이 되는 것이 메타버스가 궁극적으로 만들어가는 세계다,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거든요.
예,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제페토나 로블록스나 이런 이제 서비스들이 이제 온라인 향으로 1대1과 이제 나와 이제 아바타가 매칭해서 서비스를 하는데요. 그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런 부분에 있어서 향후에는 실제 온라인 공간에서 제가 몸소 직접 느낄 수 있는 서비스가 예, 올 거라고 믿고 있고요. VR과의 차이점이 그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가상현실은 제가 가상의 공간을 체험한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면 메타버스는 메타버스가 아니죠. 예, 메타버스는 <laughs> 메타버스는 또 다른 정말 제가 이제 현실인지 예, 꿈인지 예, 가상인지 구분을 못하는 또 하나의 현실보다 더 현실적인 세상이 아닐까 하는 부분에서의 이제 메타버스라는 서비스 개념이 계속 거론되고 VR과 무엇이 다른가 그걸 좀 설명하기 좀 약간은 어렵지 않은 부분이 있나 예, 싶습니다.
네. 네, 이게 단순히 그러니까 시각 효과나 무슨 그런 게 아니라는 거죠. 매트릭스 같은 경우는 사실상 그게 메타버스적인 세계관 아니겠습니까?
맞아요. 메타버스죠. 거기서는 현실의 자아가 있고 매트릭스 속에 자아가 있다는 걸 모르는 상태라면, 대표님이 말씀하신 향후의 메타버스는 내가 분명히 인지한 상태에서 메타버스에 들어갔으나 오히려 메타버스 속에 내가 더 실감나는 삶을 살고 있다면 이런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영화 아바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화 아바타에서 그 주인공은 신체적 장애도 있고 하지만 정신적인 능력이나 이런 것들은 전혀 부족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미래에도 신체적 장애를 극복할 만한 여러 물리적 기술이 부족했을 때 나비족이란 다른 인종으로 혹은 전혀 다른 피조물로 살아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충만한 삶을 느꼈을 때 그쪽 삶을 선택하는 게 아바타의 줄거리였잖아요. 오히려 현실보다 메타버스 속의 삶이 더 재미있고 훨씬 더 이상적이고 훨씬 더 의미 있는 삶이라고 여겨졌을 때 그렇다면 어느 쪽에 주권을 줘야 되는가라는 문제 같은 것도 나오게 되지 않을까, 저도 이제 SF적으로 상상을 좀 해보게 되는 거죠.
이상적이고. <laughs> 네. 그러니까요. 저는 아직도 이제 메타버스라고 하면은 아까 말씀하신 그 영화적인 그런 측면이라든지 아니면 뭐 게임, 뭐 아바타를 통해서 온라인 공간에서 누군가 만난다라는 정도로밖에 생각을 하지 않았었는데, 이 대공간 XR working 시스템이라는 거는 한 명으로서 어느 온라인 서버에 접속해서 다른 사람과 만나는 거랑은 또 다른 개념이더라고요. 대공간 XR working 시스템을 통해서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게 가능한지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네, 일단 뭐 XR이라고 하면 확장현실이라고 해서 이제 VR을 넘어선 이제 그 뭐 가상현실 공간의 서비스라고 보여지는데요. 대공간 XR이라고 하는 것은 저희가 넓은 공간에서 실제 움직임과 가상의 움직임이 1ms의 오차가 없습니다.
네.
실제 손짓이라든가 그리고 몸짓이라든가 제가 슈팅하는 그 슈팅건에 이제 표적에 대한 날아가는 이제 타겟 지점이라든가 이런 게 실시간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고요. 그게 혼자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이서 함께 협업으로 이제 훈련을 한다거나 아니면 대결을 한다거나 그런 게 이제 저희가 개발해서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여러 사람이 하나의 공간에서 이렇게 뭐 그룹 프로젝트처럼 이 메타버스를 이용하는 게 가능하다, 이런 말씀이신 거죠?
현재는 여러 명이서 같은 공간에 들어가서 그룹 프로젝트로 진행하고 있고요. 가령 이제 가스 누출 그 사고가 일어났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 명의 그 훈련생들이 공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럼 공간에 들어가게 되면 장비를 환복하고 해당 공간에 가서 각자 맡은 역할을 하면서 그 가스 누출 사고를 해결하는 그런 훈련 프로그램이거든요. 뭐 화학 훈련 같은 경우 지금 한 100개 신 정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단순히 이제 그런 화학 훈련을 체험하는 걸 넘어서서 훈련생 간에 이제 강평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 훈련을 잘했는지 못했는지 시스템도 제공하고 있고, 실제로 훈련을 하려고 그러면 위험하기도 하지만 많은 비용이 발생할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가상의 공간에서 그런 환경을 주고 함께 협업해서 그 제거할 수 있는 훈련을 제공한다는 부분에 있어서는 가장 효율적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그러면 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것도 있는데 가령 현대차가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했잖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나오는 이족, 사족 로봇들이 가령 이런 위험한 환경에 좀 들어갈 수 있도록 인간의 노동력과 위험한 상황을 덜어주고 있는데 이 프로그램을 그러면 AI 로봇들에게도 이렇게 프로그래밍 하거나 할 수 있게 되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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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메타버스라고 하면 AI랑 연관 안 지어서 이제 생각할 수 없는데요. 가령 지금 훈련이 이제 뭐 가상의 AI가 있겠죠. 그럼 난이도가 있을 거고, 난이도 설정을 통해서 훈련 강도를 저희가 또 몰입도 있게 진행시켜 줄 수 있는 게 연계가 가능하리라 보여집니다.
네.
게임으로 시작해서 이제는 뭐 다양한 산업으로까지 확장된 이 사업의 그런 변화 같은 것들을 모색하고 계신데요. 사실 이 메타버스가 최근에 또 많이 각광을 받고 관심을 모으는 분야가 이제 K-팝 그리고 한류와 관련된 부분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제 온라인 콘서트 같은 경우인데요. 여기서 뭐 신곡이나 뭐 새로운 음악들을 뭐 BTS가 메타버스 공간을 통해서 발표를 한다든지, 이제 뭐 SM 엔터테인먼트가 메타버스와 실제 어떤 세계가 두 가지 세계관이 연결되는 새로운 뭐 SM 컬처 유니버스라는 이런 뭐 세계관을 발표를 하기도 하고요. 그런데 영화 같은 경우는요, 실제로 영화 산업을 메타버스가 어떤 식으로 바뀔지에 대해서는 지금 딱 와닿는 게 없는데 어떤 게 있습니까?
사실 우리나라가 좀 이 분야에 늦고 있습니다.
아, 늦습니까?
왜냐하면 가령 미국의 썬댄스 영화제에서 VR이나 XR 혹은 메타버스에 알맞은 서사에 갖춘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
어떤 소녀에게 귀신이 보이는 겁니다. 소녀의 입장을 통해서 모든 걸 보는 2인칭 서사를 지금 해서 작년에 썬댄스 상을 받은 작품도 있고요. 이런 것도 있어요. 어떤 주인공이 직접 플레이어가 돼서 자기가 사신이 되는 역할을 직접 체험하면서 이야기를 진행해 가는 게임과 영화를 결합해서 만들어내는 것들이 이 멀티버스 혹은 메타버스 이런 이야기들이 진척이 되기 위해서는 서사와 그리고 소위 말하는 초점자 FPS 같은 경우도 1인칭 슈터 이잖아요.
네.
그런 것처럼 2인칭, 3인칭처럼 이야기의 변화가 따라가 줘야 되는데 아직 우리나라는 메타버스를 조금은 양식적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가령 플랫폼을 말 그대로 그냥 우리가 현실에서 못하는 콘서트를 대신한다, 콘서트 말고 뭐 이렇게 혹은 멤버를 소개한다라는 현실의 어떤 형식을 대신하고 있지만 여기에 걸맞은 서사 양식이 우리나라도 조금 빨리 개발이 돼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들어갈 새로운 어떤 서사나 소프트웨어적인 상상력이 좀 오히려 부족한 형편인 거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도 말씀해 주셨지만 현실의 단순한 확장 개념으로서의 메타버스가 아니라 메타버스에 최적화된 서사나 제작 방식이나 이제 세계관 같은 것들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말씀인데, 우리 그 스코넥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읽은 기사로는 이 메타버스를 활용한 이런 그 XR 기술을 통해서 이 뭐 전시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시연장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거를 이제 외국에까지, 예, 미국에까지 진출하셨다고 하는데 이건 어떤 내용입니까?
네. 잠깐 뭐 이렇게 뒤돌아가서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사실은 PC 게임에서는 약간 뭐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미국이나 일본보다 약간 후발주자였습니다. 근데 이제 온라인 강국이라고 저희가 뭐 이렇게 많이 투자가 돼서 진행이 됐는데요.
네.
VR 이제 XR 부분에서는 세계 어느 나라보다 가장 먼저 투자를 해서 좋은 성과들을 내고 있고 스코넥 엔터테인먼트에서 선도적으로 저희가 서비스를 해서 좋은 성과들을 내고 있는데요.
네. 제가 대신 홍보를 해드릴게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2015년에는 세계 최초 VR 그 gun shooting 게임 모탈 블리츠를 상용화해서 1위를 달성하셨고 작년에 국내 표준 기술에 선정돼 있다고 나옵니다.
네. 네네네.
그리고 현재 메타버스 융합 기술 국제 표준화 진행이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이게 정확히 그 표준 기술에 선정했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표준 기술이라는 게 뭐죠, 정확히?
새로운 기술이 나오게 되면 표준 기술을 정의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네.
세계적으로도. 그게 이제 대표적인 예가 이제 인터넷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XR 컨텐츠인 대공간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이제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시스템들이 도입되게 됩니다. 세계 각 기술자들이랑 모여서 이제 그 국제 이제 그 IEEE라고 해서 국제 표준 기술을 진행하는 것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네.
예.
정부가 메타버스를 핵심 육성 산업으로 선정을 했죠. 그리고 메타버스 기술을 위한 법제와 그리고 생태계 구축 이런 것들을 제시를 했고요. 언뜻 생각해 봤을 때 당연한 말 같이 들리긴 합니다만은 메타버스에 관련한 뭐 어떤 것들이 잠재적으로 문제가 되거나 교수님이 생각하실 때는 이제 어떤 부분들이 문제가 될 것 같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최초의 자동차 교통 사고가 고종 황제 시절에 있었다고 하잖아요.
<laughs> 네.
근데 그때 그 소년이 자동차에 치여서 한쪽 다리를 잃었음에도 불구하고 자동차에 치이는 상황에 대한 전혀 법률적인 근거가 없었기 때문에 그냥 유야무야 처리가 됐다라고 합니다.
네.
심지어 그 운전자가 음주운전 상태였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얘기들 좀 지금 이 얘기는 듣게 되면 참 이해가 안 가는 약간 해프닝처럼 보이듯이 우리가 좀 가슴 아픈 사건이긴 하지만 N번방 사건 같은 경우도 아직은 온라인에서의 어떤 자아 정체감이라던가 성폭력 문제도 해결이 되지 않고 있잖아요.
네.
만약에 메타버스가 좀 더 우리 생활에서 넓어진다면 성폭력 문제라던가 혹은 명예훼손 내지는 인격 침해 여러 가지들 혹은 뭐 제페토 내에서 뭔가 게임 아이템을 훔치고 서로 이런 식의 절도 여러 가지로 메타버스가 아까 우리가 말한 것처럼 소위 말한 제2의 대안세계로서 나의 정체감과 똑같은 다른 정체감의 같은 크기를 가진 나와 똑같은 인물이 있다면 이 인물의 법적 지위는 또 얼마나 유지를 해주고 존중을 해줄 것인지 사실은 아직 전혀 손도 못 대고 있다라고 저에겐 보여져요.
네.
왜냐하면 이 우리 앞서 있는 문제들조차도 해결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가령 자율주행 자동차만 하더라도 자율주행 시 사고가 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좀 정확한 지금 법적 제재 혹은 법적 그 가이드라인이 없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누구의 책임인가?
한편으로 제가 좀 되게 인상 깊었던 게 사실은 이 VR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 제일 먼저 활성화된 곳이 사실은 바로 저널리즘이었습니다. 헝거 인 LA라는 작품이 있었고 이거는 사회학 교수가 원래는 얼마나 이렇게 길거리에 있는 노숙자나 혹은 마약 중독자들이 어떻게 범죄에 유인될 수 있는가를 보여주는 사회학적인 의도를 가지고 만들었던 VR 콘텐츠였는데 이게 지금 뉴욕타임즈를 비롯해서 VR 저널리즘의 시초가 됐었거든요. 그 안에 만약 묘사된 인물이 실제 인물이었다면 그 노숙자가 그럼 그분의 초상권이라든가 인격 침해 문제 같은 것도 생각보다 심각한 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진짜 오히려 산업의 발전의 속도와 같이 가는 게 가장 이상적입니다만 언제나 그렇지 조금 더 늦게 가고 있는 건 사실인 듯합니다.
그렇죠.
저희 이제 현업에서 봤을 때 항상 이제 아쉬운 부분이 이제 법적 제도가 마련되지 못해서 서비스를 못하는 경우가 가장 안타깝습니다. 사실은 글로벌 정세로 봤을 때는 이제 좀 문화권이 다르다 보니까 예, 뭐 미주 유럽 지역에서는 예, 그걸 문제시 삼지 않고 일단 서비스를 하고 이제 관련 법규를 이제 보완하는 반면에 저희는 법이 없어서 이제 아예 서비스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 산업이 못 따라하는 경우가 이제 후발주자가 되는 게 사실 가장 안타깝거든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규제 샌드박스를 둬서 예, 일단은 서비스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지 않나 싶거든요.
네.
예.
그러니까 뭔가를 규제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가능하게 만드는 법도 필요하다 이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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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메타버스 앞으로 뭐 더 확대될 거라는 거는 모두가 이제 동의하는 바지만 이게 앞으로 정말 어떠한 전망을 갖고 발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좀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볼 것 같은데요. 뭐 영화계에서도 당연히 그런 말 하잖아요. 앞으로는 메타버스다. 근데 정확히 이게 앞으로 어떻게 <laughs> 메타버스인지에 대해서는 다 이야기가 다른데 교수님 생각은 어떠십니까?
맞아요. 네. 특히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굉장히 새로운 기술과 그리고 뭔가 첨단에 관한 호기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지금 메타버스 내러티브를 어떻게 만들 것인가 고민이 있긴 한데요. 한편으로는 영화를 보는 것 자체가 또 하나의 메타버스 경험과 마찬가지인 경험이거든요. 나의 현실과 다른 현실에 헤어질 결심을 보면서 저는 탕웨이랑 전혀 다르지만 <laughs> 탕웨이 같은 마음으로 완전 이입해서 보는 이런 체험들이라면 그 체험이 들어갈 때 훨씬 더 많은 우리가 사실 공부와 에너지가 필요한 것을 줄여주는 게 저는 메타버스 세계라고 생각이 들어요.
감정이입이죠. 네.
근데 우리나라 내러티브 그리고 컨텐츠 창작자의 가장 큰 특징은 굉장히 도발적이고 과감한 상상력을 보여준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이 부분에서도 메타버스에서도 오징어 게임이나 이런 영화들, 드라마들에서 보여줬던 과감한 상상력을 좀 도입한다면 우리의 기술 수준과 함께 또 하나의 어떤 새로운 가장 전위적인 위치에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이사님은 좀 산업적인 관점에서 앞으로 전망을 어떻게 보고 계신지 좀 마지막으로 짧게 정리를 해주시죠.
좋은 사례들이 지금 뭐 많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저희도 이제 XR 이제 확장현실 컨텐츠 서비스를 하고 있지만 뭐 낚시를 한다거나 뭐 또 힐링을 뭐 취한다거나 이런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단지 시간이 조금 필요한 부분은 저희가 이제 메타버스라고 해서 아직 이제 사용자들이 경험은 못 해봤지만 실제 공간에 들어가서 몸짓이라든가 뭐 얼굴 표정, 손짓을 이제 가지고 이제 다른 유저들과 이제 교감하는 부분, 공감하는 부분 이런 부분에서 그 충분히 이제 감동적인 부분이 오면 산업은 자연스럽게 성장하지 않을까 예, 기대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네.
네.
오늘은 메타버스와 K 콘텐츠의 성장 가능성 그리고 산업 육성을 위해 필요한 부분들 함께 짚어봤습니다. 지금까지 강유정 강남대 교수님 그리고 스코넥 엔터테인먼트의 이승종 이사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